자, 이 락토페린은 다이어트로 인한 변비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어.
그 이유는 장내 서식하는 유익균인 비피도박테리움 성장에 도움을 주어서 장내 환경을 개선시켜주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되면 배변 활동도 원활해지기 때문에 체내 노폐물 또는 독소를 배출하는 디톡스 효과도 얻을 수가 있고요. 결국 몸에 쌓인 체지방 중에서도 좋지 않은 이 내장 지방 감량에 도움이 되는 겁니다.
어. 근데 이 비만의 원인이 되는 질환에도 그런 것들도 많이 있는데 거기에도 도움을 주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이 체지방 감소뿐만 아니라 이 고지혈증, 동맥경화, 이상지질혈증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팔 주 동안 이 락토페린을 투여하고 지켜본 결과 혈중 내 중성지방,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는 물론이고 장간막에 축적된 지방 함량이 감소돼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또한 관상동맥 조직 분석 결과 동맥경화 증상까지 완화됐다고 합니다.
음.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으로 이거를 잘.
저 생으로는 절대 못
맞아.
아까 저희처럼
먹어요.
맞아.
먹으면 계속 기침할 것 같아요.
<laughs> 큰일 나요, 큰일 나요. 벌
이게 제일 궁금해요. <laughs> 어떻게 먹어야 될지.
네. <laughs> 어, 락토페린을 섭취해서 내장지방 감소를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이게 위에서 분해되지 않고 장까지 잘 도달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음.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서 환경을 개선해주고 또 내장지방을 분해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음.
그래서 그 락토페린이 위산이나 소화 효소에 의해서 분해가 되면 이 체지방 감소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장까지 도달하게 해주는 장용성 코팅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캡슐로 해서 먹어야 되겠구나.
근데 정진희 선생님, 조금 이 주의할 점, 좀 요거만큼은 피해서 요렇게 먹어야 된다. 요거 요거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어, 네. 아무리 이제 건강에 좋아도 과도한 섭취는 이제 독이 되겠죠.
어.
그 락토페린 하루 권장량이 있는데요. 이게 하루 섭취량이 삼백 밀리그램입니다. 그래서 이 섭취 권장량을 지켜서 꾸준히 드시는 게 좋고요. 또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건강기능식품인지 확인하신 후에 구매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음.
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그 우유와 그 유제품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신 후에 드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아.
내장지방, 체지방 진짜 고민이 많은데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식품 솔루션으로 오늘은 락토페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